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.
넘어지지 마.
한성, 우리 한성이가 여기 촛불 엄마랑 아빠랑 한성이랑 같이 끌까?
안 치워.
어? 혼자서? 혼자서?
오, 잘했어.
엄마 빼.
벌써 빼?
벌써 빼? 케이크 잘라볼까 그럼?
우리 셋이 사진 찍어야지.
응?
엄마 본도대 그거.
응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강한성 생일 축하합니다. 뜨거워, 뜨거워. 아니야, 왜 한 번씩 또 해야지. 한 번 더 해야지. 한 번 더 기다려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강한성 생일 축하합니다. 가만히 또 할아버지.
왜?
자, 한성 후 불어.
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한성아.
가까이 말고. 자, 후, 후 불어. 요 또 여기 후 불어.
<laughs>
와!